안녕하세요. 현니 부동산입니다. 사우스로리에 위치한 신규 분양 타운하우스 백슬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우스로리에 위치한 백슬리는 벤쿠버 다운타운에서 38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벤쿠버 에어포트에서 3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는 163번 스트리트와 20번 에비뉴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학교는 초등학교가 1.2km 지점 떨어져 있고, 그랜뷰 하이 세컨드리스쿨은 2.3km, 얼 메리어트 세컨드리스쿨은 2.2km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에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 시설을 갖춘 그랜뷰 아쿠아릭 센터는 1.8km 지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편의시설로는 모건 크로싱 몰, 인디고 북스토어, 슈퍼스토어, 스타벅스와 월마베스바이 등이 약 1.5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이트락 바닷가는 약 7km 지점 떨어져 있고, 하이웨이 99까지 약 3분이면 진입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공사 중인 타운하우스가 백슬리가 들어설 현장의 모습입니다. 쇼음 보시겠습니다. 보실 쇼음은 C 플랜으로 3베드룸의 플렉스 구조를 가지고 있고, 사이즈는 약 1466스퀘어핏을 가지고 있습니다. 뜨거운 물은 핫워터 탱크가 필요가 없는 순간 온수기가 설치될 예정이고, 냉난방 시설은 히펌프를 이용해서 에어컨토 선택이 가능한 옵션이 제공됩니다. 개발사는 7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퀄리코 건설의 자회사인 스트릿사이드 디벨롭먼트가 진행을 하고, 이번에 분양하는 백슬린는총 82세대가 분양할 예정이고, 현재 분양하는 플랜은 1474스퀘어 트의 3베드룸의 플렉스 구조와 1359 스퀘어피스에 투베드룸 플러스 덴 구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C 플랜은 1층은 가라지와 플렉스 룸을 가지고 있고 2층은 거실과 키친 다이닝 공간, 데크, 화장실로 구성되고 3층은 방 3개, 욕실 2개, 세탁실로 구성됩니다. g 플랜의 경우는 1층은 사이드 바이 사이드 가라지를 가지고 있고 2층은 화장실과 키친, 리빙룸으로 구성되고, 3층은 방 2개, 욕실 2개, 세탁실로 구성되고, 옥상에는 루프탑 발코니가 제공됩니다. 가전제품으로는 키친에이드 제품이 설치될 예정이고, 2층의 메인 플로우에는 레미네이 플로우가 설치되고, 창고의 높이는 9 f e e 셀링 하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슬리의 분양 조건은 디파짓은 총 10%로 5%씩 나누어서 분납하는 조건이고 예상 완공일은 2022년 10월부터 2023년 3월 중에 입주 가능한 조건입니다. 관리비는 스퀘어빗당 20센트가 책정될 예정이고 백슬리의 분양가는 90만불 중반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사우스월에 so 위치한 백슬리는 좋은 분양 가격뿐만이 아니라 순간 온수기와 힙펌프의 냉난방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좋은 학군과 편리한 주변 시설, 주변 환경까지 모든 걸다 갖춘 타운하우스라 생각됩니다. 이 영상 보시고, 백슬리에 관심이 가시고, 쇼음도 구경을 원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essage received when you said you couldn't take us too seriously. I must admit I was relieved. Cause I never want to play happy families with you, but I like having you around. I'm fully aware this is a flash in the pan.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 Stop paying so much attention. And when you're moving in another direction, don't worry, I get it. I meant what I said when I said it, lady. I never wanna look at a house in the garden, I never wanna lock you down. I know you're not mine, it's just my turn. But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 Wanna play happy families with you, but I like having you around. I'm fully aware this is a flash in the pan, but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 Yeah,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 Oh, we can still have.